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 우리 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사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로 각 지파의 가나안 정복사에 대해서 나눠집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억압을 당한다. 짧게는 20년, 길게는 80년, 이렇게 억압을 당합니다. 억압을 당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긍휼한 마음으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회복되다 보니까 다시 교만해져서 다시 타락하게 되고 다시 억압받게 되고, 이런 사이클이 계속해서 돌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끝내 고쳐지지 않는 이스라엘의 어두운 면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어두운 면이 지금 우리의 모습하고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하고. 마지막으로 17장에서 21장까지의 그 내용, 사사시대의 이 타락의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3000년 전의 내용이 아니라 지금 현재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17장, 18장에 나오는데 얼마나 중요했는지 한 사건을 두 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가운데서 한 줄로 끝나는 왕들도 있는데, 그런데 얼마나 중요했으면은 이 왕의 이야기도 아닌 미가의 이야기를 두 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미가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단이라는 지파의 이야기도 여기에 속해 있지만은, 그러나 타락의 신뢰를 보여주면서 얼마만큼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 미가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여호와 같은 자가 누구냐? 여호와 같은 자가 누구냐? 다른 말로 지금 현재 말로 하면은 하나님 짱, 하나님 짱입니다. 하나님 최고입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미가라는 뜻입니다. 이름의 고백대로 살았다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그런데 미가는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길을 가면서 우리가 잘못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사들이 했던 일 가운데서 사사기에 있는 이야기들이라면 어이구 리더가 똑바로 해야 되겠지라고 하겠지만은, 그러나 이 미가는 사사가 아니었어요. 일반 평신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은 굉장히 하나님 뜻에 따라서 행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미가의 모습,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시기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가라 하셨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으로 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미가의 내용을 다음 주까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는 이렇게 성찬식이 있으니까 한 가지만 살펴보고요. 다음 주에 두 가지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이 미가는 형식주의 신앙을 꼬집고 있습니다. 형식주의 신앙. 한마디로 종교적인 형식주의. 종교적인 형식주의. 에브라임이라는 곳에 미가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 집은 굉장히 부자였어요. 은 1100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훔친 돈이 1100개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보다도 더 많은 돈과 땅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은 1100개가 얼마만큼의 값어치가 있느냐. 이후에 보면은 이 레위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는데 1년 연봉이 얼마냐? 은 10개, 은 11개를 주겠다라는 겁니다. 먹을 것과 그리고 입을 것을 주고. 그러면은 은 1100개라는 것은 얼마만큼 큰 수의 이 돈일까요? 수십억에서 아마 수백억 정도 되는 그런 돈일 것입니다. 대단한 부자였습니다. 은 10개의 제사장의 연봉, 그것을 얼마만큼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부자. 그런데 미가는 하나님의 자녀였지만 미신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의 입은 항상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의 입에는 오늘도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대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머니가 돈을 훔친 사람을 저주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이 미가는 회개합니다. 회개가 아니죠. 두려워하는 거죠. 그리고 어머니에게 돌려줍니다. 어머니가 훔친 사람의 저주했는데 아들이 그것을 훔쳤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어머니가 다시 축복을 합니다. 너에게 복이 있기를 원한다. 얼마만큼 인본주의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주했다가 또 하나님께서 축복했다가 같은 사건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의 어머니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아들임을 알고 축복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막상 돈을 그전에는 내가 1100을 찾으면 어떻게 하겠냐? 하나님께 다 드리겠다고 했는데, 그런데 1100을 다시 찾으니까 900은 in my pocket하고 200은 아들을 줘서 우상을 만들도록 합니다. 신을 만들도록 합니다. 900을 떼먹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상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가나안 지역의 우상이 아니라 아마 십자가라든가 이런 상징적인 물건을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왜냐? 아직까지도 모세와 여호수아의 영향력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 드러내놔놓고 우상을 만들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징적인 물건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라빔이라는 것도 만들었습니다. 드라빔이라는 것이 뭐냐? 가지고 다니는 아주 작은 휴대용 우상을 드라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다가 한술 더 떠서 어떤 일을 하느냐? 이 미가의 집안이 자격도 없는 레위의 자녀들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자격도 없는 완전 엉터리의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도 합니다. 집에 제사장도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신당도 있고 거기에 우상도 있고 거기에 또 제사장도 세웁니다. 신앙이 변질되는 가장 첫 번째 신호가 어떤 것일까요? 내 신앙이 변질되었다라는 첫 번째 신호가 뭘까요? 우리의 삶이 타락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신앙적으로. 신앙이 무너진 곳에는 형식주의가 그 신앙을 덮어버립니다. 판을 칩니다. 형식주의. 종교적 형식주의. 하나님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는 인간이 만든 그 룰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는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데, 어찌 보면 말라기서 시대나 이사야 시대에 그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였던, 누가 저 뒤에 문을 좀 닫아달라고, 내가 너희들의 피의 제사에 지금 너무 찌들려 있다고, 형식적인 예배에 너무 찌들려 있다고, 너희들이 하는 그 눈먼 제사, 전원 제사, 곰팡이 핀 제사, 형식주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나는 신물이 나 있다고, 이제 그만.
오늘 그 앞에 있는 이 미가 시대 때의 이 내용도 바로 그 내용입니다. 종교적인 형식주의가 판을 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만든 종교가 거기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가 만든, 이것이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강의하고 있는 모세 오경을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지금 이제 출애굽기가 지나고 이제 이번 주부터 레위기에 들어가는데요. 형식주의에 대해서 꼬집고 있습니다. 인간의 형식주의, 율법주의. 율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이 되면 안 돼요. 오히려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능력을 이 율법 아래 가둬버리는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사라지고 형식만이 거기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슬픈 모습이에요. 미가는 신당과 에봇과 드라빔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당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들었고, 제사장이 입는 옷, 에봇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들었고, 우상인 드라빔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핵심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교회를 짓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교회 기물을 헌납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자 훈련을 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봉사를 하지만 나의 의를 내세우기 위해서, 내 자랑을 위해서 변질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없고 내 의가 거기에 있고 내 자랑이 거기에 있고, 핵심은 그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은 도용하지만 그 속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앙꼬 없는 찐빵과 같이. 미가가 이런 일을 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신 차용했던 것이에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에 추호의 관심도 없이 오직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가 저주받지 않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미가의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1,100을 드리겠다고 했지만은 막상 그 돈을 찾고 난 다음에 보니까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호주머니 900을 집어넣고 200만 원을 주었다는 겁니다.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이면에는 자기 이해만 있었던 것입니다. 내 축복, 내 건강, 내 자녀, 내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지만은 한 꺼풀, 두 꺼풀, 세 꺼풀, 네 꺼풀, 양파 껍질처럼 벗겨보니까 그 속에는 추악한 내 욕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왜 자살을 합니까? 왜 신앙인이 자살을 합니까? 내 명예가, 내 위신이, 내 앞길이 망했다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생각해 보니까 내 명예가 지금 실추됐다라는 겁니다. 내 위신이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내 앞길이 앞, 뒤 좌우를 봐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났다. 하나님께서 끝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면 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포기하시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포기하고 끝내버립니다. 이것은 신앙인의 모습입니까? 이것은 불신앙인의 모습이에요. 신앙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 속에는 나만 있었다는 거예요. 나만. 하나님은 없이. 하나님이 끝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는데 내가 포기해버리고 내가 끝내버리고, 이것은 불신앙의 모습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미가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종교 생활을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미가만의 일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지만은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지지만은 나의 일들만이 무성해집니다. 친구 모임에서 식사하면서 옆자리에 보았습니다. 목사들 친구 모임인데 옆자리에도 어떤 신앙의 모습이에요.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그 사람이 기도했는지도 관심이 없죠. 우리는 교회 다니니까 관심이 있지. 그리고는 이모 소주 한 병, 또 이모 소주 한 병, 또 소주 한 병. 소주 마시면서 기도하고 마시는 거 좋습니다. 뭐 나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 분명히 손가락질 한다라는 것이죠. 어제였습니다. 한 사거리를 지나가는데 차에 문이 열렸습니다. 제 차가 아니고 옆에 차. 문이 열렸는데 십자가가 이따만하게 크게 십자가를 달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담배를 피우고 있는 거예요. 떼고 피우든지 담배 피우는 것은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욕먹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청년들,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욕먹는다라는 거예요. 손가락질 받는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기독교, 개신교, 크리스천들이 뭐 그저 그런 하나의 종교 집단으로 변질되어 버렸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문맥을 살펴보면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을 당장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고 하면서 우상 섬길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주가 무서워서 그 저주를 풀 방법을 생각하면서 생각해낸 것. 하나님, 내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선택했는데 그 방법이 뭐냐? 우상을 만든 거예요. 그 우상을 만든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우상숭배인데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멸절시키라고 했습니까? 가나안의 사람들이나 동물들을 다 죽여버리든지 쫓아내라고 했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우상숭배, 우상숭배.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엉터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만든다는 것, 말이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동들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순결하기를 원하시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타락한 모습들을 얼마나 많이 보여줍니까? 주일 성수, 제가 이번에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너무나 은혜 받았는 게, 하나님께서 처음 가나안에 입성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전에 성소를 만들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 너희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성소를 만들기 위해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만에 끝날 수도 있지만 7일, 8일 갈 수도 있어요. 마지막 만물에 아이고 이틀만 더 하면 성소를 만들 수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거룩한 안식일을 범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거룩한 안식일을 지켜라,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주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물론 물론 그럴 상황이기 때문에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못 지키는 것과 안 지키는 것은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죠. 살인도 고의적인 살인과 또 고의적이지 않고 실수로 살인하는 것을 분명히 구별했듯이 주일 성수하는 것도 내가 내 희락을 위해서, 내 기쁨을 위해서, 내 즐거움을 위해서 주일 성수하지 않는 것 죄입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주일 성수를 못하는 것, 그래도 그나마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엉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형식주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곳에 왔다고 해서 교회 주일 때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종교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종교인. 참 신앙인은 종교 행사나 열심이 아닙니다. 미가 가족의 종교적인 열심은 대단했습니다. 왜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은 10개입니다. 1년 연봉이. 그러면 200개를 줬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돈이 얼마만큼 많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산당을 짓고 우상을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열심이 대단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신앙의 방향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방향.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는 편한 대로 믿는 신앙인이 아닙니까? 말씀대로 믿는 참 신앙인입니까? 아니면 내가 편한 대로 믿는 것입니까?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꾸벅꾸벅 졸습니다. 졸아요. 죄 짓는 거예요. 왜? 어제 일찍 자야죠. 주일을 위해서. 그런데 어제도 밤새워서 놉니다. 게임합니다. 그리고 와서 꾸벅꾸벅 졸습니다. 죄예요. 그런데 어제 밤새도록 일을 했습니다. 내 분담을 위해서 일을 했어요. 너무나 피곤해서 꾸벅꾸벅 졸아요. 박수 쳐줍니다. 달라요. 같이 조는 것도 달라요. 우리 군인 있지만은 어떻습니까? 어제 밤새도록 보초를 쓰고 교회 와가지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 와서 꾸벅꾸벅 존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얼마나 칭찬해 주실까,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런데 밤새도록 게임하고 교회 나와가지고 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무엇이 참 신앙입니까? 신앙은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만큼 형식주의에 빠져 있습니까? 얼마만큼 형식주의에 젖어 있습니까? 오늘 미가를 보면서 일주일 동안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한 절이라도 읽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라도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 가까이 있으면 새벽 기도라도 한번 나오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 못 나오면 저녁이라도 한번 나오시기 바랍니다. 서로 형제들을 위해서, 자매들을 위해서 문자를 보내고 그 사람의 이름을 위해서 이름을 걸고 기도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눈을 들어서 하늘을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이 자리에 나와서 다음 주에 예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다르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일주일 동안 말씀대로 살면서 형식주의를 떠나서 오직 하나님 인격적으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이 성찬을 행하였사오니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감사의 제물을 받으시옵소서. 간구하옵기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피의 공로로 믿음을 통해 우리와 주님의 온 교회가 죄사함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제물과 우리의 몸과 영혼을 주님께 봉헌하여 드리오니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조헌금으로 드려집니다. 감사헌금으로 드려집니다. 주님, 드려지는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예물 쓰이는 곳곳마다 능력이 복음에 선포되는 그곳마다 하나님, 그곳에서 생명이 싹틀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존귀와 영광을 전능하신 성부, 성자, 성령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원히 돌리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시는 역사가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청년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또 학교 위에, 또 이 교회 위에, 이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